어쩔 티비 옥수수바 강냉이.
어쩔 코스트코 양파도둑.
오, 아, 딴 거 먹을래?
응?
딴 거 먹어.
음, 찐만두 오랜만에 먹는다.
지금 넣어야 되는 거 같아.
그럼 넣어야지.
어떻게? 여보가 넣어줘.
어느 정도 넣어야지. 이렇게.
만두를 먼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어?
어, 조심해.
조심해야지.
어, <laughs> 조심해.
조심해야지. 어, 모르겠다.
응.
어, 뜨거워. 뜨겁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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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지, 하나.
김치만두 먹을 거야? 하나? 김치도 살짝 넣어도 돼, 사실. 이거 넣어야 되잖아.
누, 어, 누가 거짓말했어? 사실.
나는 팽이버섯 많이.
어, 많이 해. 맨두장과 맨두장과
김치 살짝 넣을까?
너야.
한번 먹어보고 넣을까?
그래. 응.
됐어?
응. 아니, 좀만 줄여. 이거 불이 세. 됐어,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
간은 어때?
좀, 좀 짜, 짜질 것 같은데?
그래?
응. 여보는 혹시 스리라차에 지금 된장 타신 건가요? 어떻게 저렇게 된, 저렇게 된 거지? 네, 아.
송주불냉면 타는 건데요? 뒤에다 두세요.
<laughs>
송주불냉면 러버예요.
그때 나의 러버 언제나 널 그리며 베이비 나 나의 러버 내 곁에 있을게요.
육수 넣어서.
나는 왜 느타리 버섯을 이렇게 좋아할까? <clears throat> 내가 팽이버섯 뜰 때 째려보지 않기.
알았어.
음, 깻잎 향이 엄청나. 그치? 그리고 뭔가 만두가 지난번에 군, 군만두 하니까 짭짤했는데 오늘 국물이 듬슴하니까 좋네 너무.
맞다, 이거 볼까?
응. 아.
나도 오늘 칼국수 조금 먹어야지.
응. 이건 얘는 먼저 넣어도 되잖아.
응. 만두 진짜 맛있어. 강추. 음. 음? 우와! 음, 맛있다.
맛있지?
응.
김치 수제비.
너무 많이 넣지 마, 근데.
이제 한번 좀.
아유, 짜, 그러면 이제 짜지지. 하여튼간 김치한테만 너무 그렇게 잘해준다니까? 그럼 나 없이 다른 애들이 뭐가 되냐? 얘가 이렇게 색이 원래 강한 애인데. 응?
김치만두 먼저 먹어줘야겠다. 김치 들어갔으니까. 김치만두 먼저 갈게요.
응. 잘 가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호호호호!
야, 물 줄여.
너무 줄여야지.
아, 이거야. 내가 바라는 건 이런 거야. 응?
아, 뜨거워.
응.
그 자막 넣는 거만 문제 아니라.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먼저 한번 먹어봐요.
안 뜨거워요?
시켜, 시켰어요, 시켰어.
음, 어, 배부른데.
맛있죠?
이거 피 먹을 사람 없지? 다 깨진 거.
가져, 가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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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이거 좋아해, 나 이거 좋아해.
어?
응, 개 좋아해. 개 좋아해.
또!
아, 별의 별소리가 나요.
틀어. 무슨 소리야? 저기, 저, 저 봐봐. 저런 차가 자꾸 집도 흔들거린다?
응. 퇴근하시는 거지.
기다려봐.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어머, 그걸 왜 하고 가스, 가스, 가스. 어휴, 문 열어, 문부터. 죽으려고 그러나.
그 정도 아니야. 방금 그랬어. 그 정도 아니야.
이게 불이 세서 안 돼, 여보.
아, 그 정도 아니야. 괜찮아. 아, 놀래라.
음, 사람 죽으면 못 봤나.
그러니까.
응.
조심해라. 뒤어 그러다 피카.
다 먹는다 이러다가 내가
아, 다 먹어. 면은 못 먹어.
반두그릇 먹어.
싫어.
왜? 밥만 먹어.
배불러. 싫어. 싫어.
귀엽네. 꼬마공주.
수제비 튀어나갈 뻔했다. 이거 뭔지 알아? 공주님 인사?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음,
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히터야?
응.
추워?
응? 지금 조금 추운데?
춥다고?
이제 추위 많이 타요. 아, 배고파.
너 한 끼도 안 먹었지?
생고구마 먹었어요. 생고구마 하나.
생식해?
<laughs> 그냥 먹고.
미치겠다. 뭐야, 튼, 아니, 엉뜨, 엉뜨 튼지 무슨 오 분도 안 돼서 뜨겁다는 게 말이 돼?
만져봐봐, 여기 땀나.
경사도로입니다.
우리가 가는 건
저기.
저기.
근데?
너 머리, 머리 진짜 많이 길렀다.
여기까지 기르려고.
똥 쌀 때 묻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까지.
어? 응아 할 때 앉으면 거기 더 내려오잖아, 머리가.
이거
응. 이거 파마했어?
히피펌 했다가 망했.
<laughs> 별걸 다 했네, 그동안.
좋다.
어?
저기 영화 그거라는데 침대 형식?
어, 맞아, 맞아.
헐, 맛있겠다. 다 맛있어, 이거. 다, 다 먹고 싶어. 아, 배고파.
어?
좀 기다려요.
들어가시면 좀 더 여유 있게 한 삼, 사십 분 네. <laughs> 생각해 주시면.
해서 이제.
어? 아, 여기 이렇게?
이게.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는데? 왜 머리 안 먹어요?
뭐 먹지? 이건 뭐야? 네. 이거 뭐야?
맛있어요?
아니, 뭐가 뭐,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먹을래? 함박, 함박을?
반쪽일까요?
나도. 어?
그런 것 같아.
음.
근데
음, 오렌지 냄새. 돈까스 먹는데 손은 오렌지를 먹고 있어. 음, 불렸지?
배부르니까 다른 거 먹어요.
나. 음, 하나 먹어봐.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나는 이 소스가 좋아. 맛있어. 너무, 어, 매콤해. 음. 완전 내 스타일. 다른 것도 먹어봐.
왜 나?
음. 맞아? 우리 거 아니잖아.
아니, 와사비 더 줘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많이 넣었는데 저거?
응.
저거 저기서 오는 거 위에 이 단에 있는 거 저거.
어떤 거?
저 뭔지 모르겠어. 소고기예요, 뭐예요? 장.
새로운 건 없다. 다 먹어본 것 같아, 하나씩.
응, 이거까지 먹어봐. 응, 나 한 시 반인데?
응?
이것만 먹으면 돼요.
응. 같이 하면 좋은데.
<laughs> 야, 몰래.
응.
응? 아, 뭐야? 그럼 나 마지막으로 확인해.
아? 무한 메비우스의 띠다, 메비우스.
두 개 같이 <laughs> 이거 말고, 여기, 이거 말고.
코로만, 코로만은, 코로만 오렌지 한 삼십 개 먹은 것 같은데. 란,
아, 얘기해봐서요.
짠.
응,
맛있어?
응. 달아요. 뭐, 단 거 싫어하지. 난 벌써 기대되는데, 여기?
잘 먹어. 아, 그러네.
솔직히 걔네들은 눈치 좀 까자 보이지. 그래, 아빠? 그치. 야, 내가 도대체 어떻게 더 너를 사랑해줘야 돼? 나 미친 거 아니야? 그런다니까? 아, 저 너무 저 살기 너무 저 이상한 저렇게 쳐다보는 게 말이 돼? 나 그거 진짜 진짜 미주한테 왜 그래? 그게 나 괜찮아, 집 아니야. 그만해. 엄마, 내가 다 볶아줄게. 한다 그랬어. 상추 다 먹고 웃어가지고. 얘도 지 입장이 있지. 아이고, 엄마 아빠 다 큰 딸 프라이버시 생각하셨어?
친구들하고 저 여행 다니시고 그래. 됐어, 일어나. 맨날 중식 만들면서 쉬는 날도 중식 되게 좋아하나 봐.
여기 짜장면이 유명한 것.
이야기인데 전하시는 마음도 편하시진 않을 거예요.
아, 왜 울어? 아, 정말.
그러다가 이렇게 내 옆에서 맨날 나가는 널 보면서도 아무 말도 못하는 비겁한 내가 어? 넌 십 년도 넘게 혼자 있었는데 나 같은 놈이 혼자 온 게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좀 마.
아, 김진석.
제발. 어?
내가 잘못했어. 저랑 같이 있어.
패러다이스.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데킬라 들어있네. 나 데킬라 좋아하는데. 아, 취한다. 술을 왜 먹는 줄 알겠네. 이거 이제 진짜 맛있다. 내가
코를 왜 이렇게 파는 거야 도대체?
응?
코를 왜 이렇게 파?
아니, 코에 사람들이 계신데 떨어질까봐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어, 이거 맛있네. 야, 이거 쬐끄만 건 없나? 한 이 정도? 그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침 술 냄새 좀 나겠네. 내 컨디션으로 아침을 시작해야겠다. 막 머리가 부서질 정도로 시원하진 않아. 적당히 시원하네. 중학교 때인가? 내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때인가? <laughs> 뭔 말하는지 알지 내가.
몰라, 하나도.
아, 그 중학교 이 학년 때 가정시간인가? 음. 아, 근데 진짜 박음질 많이 했다. 남자인데 일 등 했어. 박음질을 내가 잘하더라고. 그거 알지? 이게 바늘을 이렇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한 번 더 마시면 사귀는 거다.
미안. 취하겠다. 그만 마셔.
내일 짤래? 째지 뭐. 씨. 옥수수바가 맛있네. 어? 이빨 뻔했어. 이빨 뻔했어, 이빨. <laughs> 어쩔 집이 옥수수바 강냉이.
어쩔 코스트코 양파도둑. <laughs> 어쩔래미 저쩔래미 아들내미 니 딸내미. 킹받쭈.
음, 음, 음,
뜨거.
음.
섞어줘야지, 그냥. 칵테일 섞듯이.
녹여 먹을 수 없겠어?
음, 믹서기 있나?
아니, 녹여 먹으라고.
우유 타먹게 그냥.
아, 소리 나. 소리 안 나게 먹어줘. 그 깍두기 씹 감옥에서 소리 안 내고 먹는 것처럼 과자 소리 좀 안 내고 먹어줘.
야, 내가 감옥으로 안 갔다 왔는데 어떻게 하냐, 그거를. 감옥 갔다 왔나 봐? 감옥에서 깍두기 좀 드셨나 봐? 깍두기 씨?
가울지 마세요. 코로나 나와라, 예!
먹어.
띠리리리린 띵 뚜루루룬 뚜.
아닌가 보다. 한 줄 반은 한 줄 바로 나왔나 보다. 어떡해. 깜빵 가서 또 깍두기 먹어? <laughs>
음성.
충북 음성.
음성.
충북 음성. 경기도 오산.
음.